안녕하세요. 형제PVC 철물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건물에서 사용되는 오수를 통과시켜 물과 침전물을 걸러주는 배수용 침전조입니다. 맨홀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배관이 막혔을 때 점검 후 하수구 청소까지 가능하며 냄새 차단과 벌레 역시 막아주기 때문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가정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제품을 우선 소개해드리고 다양한 제품을 차례대로 다뤄볼게요.
가정용 미니 침전조입니다. 입구와 출구를 비교적 작은 피브씨 칠십오 밀리미터, 백 밀리미터 배관이 사용이 되며 하부는 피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높이가 낮기 때문에 편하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사이즈는 가로 삼백칠십오, 세로 삼백삼십오, 높이 이백구십입니다. 회사마다 다 똑같지 않으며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뚜껑을 살펴보면 우수 뚜껑은 피이 grating, 스틸 grating이 있습니다. 사람이 많이 밟고 지나가는 곳은 피이 grating을 사용하지 않고 튼튼한 스틸 grating을 사용해 사람이 빠져서 다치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수 뚜껑은 완전히 막을 수 있는 피이 뚜껑으로 되어 있습니다. 침전조 용도와 이름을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우수 침전조는 빗물과 비교적 깨끗한 물을 걸러주는 용도로 사용되기 때문에 뚜껑이 개방형입니다. 오수 침전조는 주방이나 변기 등 냄새가 많이 나는 오수를 배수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악취가 심해 뚜껑을 완전히 막습니다. 어떤 뚜껑을 사용하기에 따라 우수와 오수로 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니 침전조 안쪽을 보면 악취나 벌레를 차단할 수 있는 엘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엘보를 잡고 위로 뺄 경우 분리가 가능합니다. 가정용 침전조 소자입니다. 사이즈는 가로 사백십, 세로 삼백사십, 높이 사백오십입니다. 하부는 피이 재질입니다. 입구와 출구를 피브씨 배관 백 밀리미터, 백이십오 밀리미터, 백오십 밀리미터를 사용하며 피이 이중벽관은 백오십 밀리미터를 사용합니다. 용도에 따라 옆부분 대각선을 타공해서 배관을 더 연결할 수 있습니다. 뚜껑은 우수는 스틸 grating, 오수는 완전히 막는 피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높이가 낮을 경우 높이 조절링을 올려 높이를 높일 수 있습니다. 안쪽을 보시면 민자라 냄새와 벌레를 차단할 수 있는 장치가 없습니다. 영상 뒷부분 설치 방법을 다룰 때 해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정용 침전조 걸름망 소자입니다. 사이즈는 가로 사백삼십, 세로 삼백육십오, 높이 오백입니다. 하부는 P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입구와 출구 부분에 피브이씨 배관과 부속을 연결할 수 있게 백 밀리미터, 백오십 밀리미터로 타공되어 있습니다. 용도에 따라 옆부분 배관을 더 연결할 수 있게 타공 가이드라인이 표시된 제품도 있습니다. 가이드라인이 없는 경우라도 배관 사이즈에 맞게 뚫어서 연결하셔도 됩니다. 뚜껑은 우수는 steel grating, 오수는 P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높이가 낮을 경우 높이 조절링 노바시를 올려서 높이를 높일 수 있습니다. 안쪽을 보시면 아치, 엘보가 있으며 아래쪽은 쌓여있는 침전물을 편하게 청소할 수 있게 소쿠리 걸름망이 있어서 엘보를 분리 후 청소가 가능합니다. 가정용 침전조 중자입니다. 사이즈는 가로 오백사십, 세로 사백사십오, 높이 육백삼십입니다. 하부는 P 재질입니다. 입구와 출구 부분 피브이씨 백오십 밀리미터, 이백 밀리미터, 이백오십 밀리미터, P 이중벽관 백오십 밀리미터, 이백 밀리미터, 이백오십 밀리미터를 사용합니다. 옆부분 대각선을 타공해서 배관 연결이 가능합니다. 비교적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많은 양의 우수와 오수에서 나오는 침전물을 걸러줍니다. 사람과 차가 많이 지나가는 도로나 인도에 설치가 되기 때문에 뚜껑 재질이 추가가 됩니다. 뚜껑은 우수는 steel grating, 주철 grating이 있습니다. 오수 역시 P 재질, 주철 재질이 있습니다. 차가 침전조를 밟고 지나갈 경우 뚜껑이 스틸 제품일 경우 찌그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이 이동되는 곳은 무게를 버틸 수 있는 내구성이 강한 주철 뚜껑을 사용해야 합니다. 높이가 낮을 경우 높이 조절링 노바시를 올려 높이를 높일 수 있습니다. 안쪽을 보시면 민자이기 때문에 설치 시 차단 제품을 설치하는 게 좋습니다.
가정용 침전조 대자입니다. 전문 배관 설비업자분들이 도로나 인도에 설치를 하는 제품입니다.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큰 정사각형 제품이거나 높이가 팔십 센티미터보다 긴 제품일 경우 대자로 분류가 됩니다. 제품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침전조 설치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침전조 설치 시 가장 먼저 해야 할 작업은 침전조 설치 위치와 배관이 이어질 수 있게 굴삭기로 길을 내야 합니다. 그런 다음 배관과 부속을 연결해 침전조 설치 위치까지 이동합니다. 타공 방법은 민자 침전조를 예로 들면 가장 좋은 방법은 피브이씨 배관 타공 시 칠십오 밀리미터 배관은 팔십구 밀리미터 홀소, 백 밀리미터 배관은 백십사 밀리미터 홀소, 백이십오 밀리미터 배관은 백사십 밀리미터 홀소, 백오십 밀리미터 배관은 백육십오 밀리미터 홀소를 사용합니다. P 이중 배관을 사용할 경우는 백오십 밀리미터는 백칠십에서 백칠십사 밀리미터 홀소를 사용해서 타공을 합니다. 홀소가 없거나 이백 밀리미터 이상 배관일 경우 배관을 가져다 대는 후 사이즈에 맞게 펜으로 표시합니다.
펜으로 표시한 후 그라인더로 도려내거나 중간에 드릴이나 그라인더로 작은 구멍을 낸 후 직소기나 콧소기로 배관 크기에 맞게 도려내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망치로 깨는 방법은 주변이 깨지기 때문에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타공이 끝났다면 침전조에 배관을 넣습니다. 입구 배관 연결이 끝났다면 이제 출구 부분 타공 역시 해야 하는데요. 입구 부분보다 낮게 구멍을 뚫어 물이 흘러 내려갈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침전물이 쌓이면서 배출이 될 수 있게 바닥면보다는 높게 뚫습니다. 그런 다음 동일한 방식으로 반대 부분에도 배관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수평을 지금처럼 올려놓고 잡은 후 물이 원활하게 이동할 수 있게 침전조가 기울지 않게 설치합니다. 설치가 끝날 경우 가정에서 사용된 물이 비교적 높은 배관 기울기를 통해 침전조 입구로 물이 들어오고 낮은 아래쪽 출구 부분을 걸쳐 물이 빠져나가는 방식입니다. 설치가 이제 정해졌다면 안쪽 배관과 침전조 연결 부위를 칼라코크나 실리콘으로 틈새를 완전히 막습니다. 마지막 작업은 팠을 때 나온 흙이나 자갈, 돌 등을 다시 설치 주변에 어느 정도 채운 후 시멘트로 침전조 높이에 맞춰 작업을 마무리합니다. 침전조 설치 시 다양한 팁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침전조 높이가 낮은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배관이 땅속 깊은 곳에 있을 경우 침전조를 배관에 맞춰 연결할 경우 낮아지게 됩니다. 앞에 설명드린 조절 높이링을 사용해서 높이를 올릴 수 있는데요. 조절 높이링 같은 경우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제품이 있습니다. 두 제품으로 올려서 지금처럼 해결이 가능하면 좋겠지만 해결이 되지 않을 경우 두 개를 사용해서 올려야 합니다. 더 높아야 한다면 세 개를 사용해서 올릴 수도 있습니다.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두 가지를 섞어서 사용하면 이십 센티미터부터 오 센티미터 단위로 조절이 가능하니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마무리 작업은 조절 높이링과 침전조 겹친 부위를 피스로 고정한 후 피스 머리 주변을 칼라코크를 발라 틈새를 막습니다. 두 번째, 민자 침전조를 통해 집안으로 냄새가 나는 경우입니다. 침전조 소자까지는 악취 엘보 제품이 나와서 어느 정도 차단이 되지만 중자 이상 제품은 민자 제품입니다. 이 경우 엘보가 안쪽에 없기 때문에 배관을 통과시킨 후 배관에 맞는 엘보를 아래쪽으로 보게 연결을 하거나 역류 방지 밸브를 침전조를 거치기 전 배관 사이에 이런 식으로 설치하거나 침전조 입구 부분에 설치할 수 있습니다.
역류방지 밸브 사이즈는 오십 밀리미터, 칠십오 밀리미터, 백 밀리미터, 백이십오 밀리미터, 백오십 밀리미터, 이백 밀리미터, 삼백 밀리미터가 있습니다. 이물질이 안쪽에 가득 차기 전 역류방지 밸브 안쪽 역지변 장치가 제대로 작동할 수 있게 침전조를 청소해야 합니다. 배관 사이에 연결이 이런 식으로 힘들 경우 배관이나 침전조 안쪽 벽에 설치할 수 있는 미니 역류방지 밸브를 역시 설치가 이런 식으로 가능합니다. 사이즈는 백 밀리미터, 백오십 밀리미터가 있습니다. 세 번째, 우수 침전조 grating에서 냄새가 올라오는 경우입니다. 여름철에 특히 냄새가 심하게 나게 됩니다. 이 경우는 사용하시는 분들이 잘못 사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우수 침전조 grating에 붓거나 우수 침전조 용도로 사용하지 않고 기름, 음식물을 배관으로 흘러보내 침전조에서 악취가 나게 하는 경우입니다. 길을 지나갈 때 우수 침전조에서 냄새가 심하게 올라오면 대부분 이 경우라고 보시면 됩니다. 해결 방법은 오수 뚜껑을 구매해서 이런 식으로 올리거나 비가 올 경우 빗물 유입이 되지 않기 때문에 철물점에서 고무판을 사서 침전조 크기만큼 잘라서 덮어 냄새를 차단해 사용하다가 비가 올 때마다 걷는 방법도 있습니다. 사실 용도에 맞게 사용한다면 냄새가 심하게 나는 경우는 없으니 부주의한 행동을 안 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우수 침전조 안에 담배꽁초나 나뭇잎, 나뭇가지가 쌓이는 경우입니다. grating 뚜껑 간격 크기가 크다 보니 담배꽁초를 던지는 무책임한 사람들과 비가 올 때 쓰레기와 이물질이 우수 침전조 안으로 쌓이게 됩니다. 배관 막힘과 악취로 인해 뚜껑을 열어 침전조 안으로 들어가 청소를 해야 하기 때문에 불편하고 불쾌합니다. 이 경우 해결 방법은 간격 크기가 좁은 grating을 구매하거나 만약 구하기 힘들 경우 철물점에 가셔서 녹색 코팅 철망을 구매해 이런 식으로 뚜껑 크기만큼 자른 후 부분 부분마다 케이블 타이를 고정해 사용하면 담배꽁초와 나뭇잎, 나뭇가지가 들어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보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형제PVC 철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안녕! 눌러주세요. 알림도 눌러줄 거죠? 꼭이요.